타일 나갈까요?
식탁? 같이 잠깐만. 하나. 나중에.
들어갈까요?
들어요? 기다려봐요. 차라리 저것도 내려야 되네. 응. 페인트 이거 하얀 걸로 칠할까? 아예 한 김에? 금방 내 칠하잖아. 옆에.
자, 잠깐만, 잠깐만. 하나, 둘, 보자. 아니, 옥수수가 나오니까 거기다 있어.
주방 다시 공사합니다. 얘는 빠진가?
네?
얘 빠져?
맞아요.
여기 좀 해야 되겠네. 플러스 잘 짠 거야, 사람이.
기술자가 했다고 하잖아.
옥수수 먹어서 많이 가지 마네.
자갈 오 센티미터? 놓고. 음, 이렇게 하면 습기는 안 올라오겠네. 그래? 호스 거기까지 안 해도 조금 빼도 되긴 할 텐데. 타카결, 타카로 칼로 자르는 거지. 잘 잘려?
꼭 하고.
잡아줘.
예. 꼭 붙였나? 꼭 잡아요.
거실 바닥 밑창 작업. 그냥 세면 붓고, 바로 세면 붓고, 물로 뿌려서 하고, 그 다음에 타일로 붙일 거잖아. 이렇게 하고. 그죠? 타일 붙이기 작업합니다. 음, 업자가 아니고 쌤빙이 합니다. 쌤빙이. <laughs> 초짜가 합니다. 믿거나 말거나. 자, 돈 없이 집을 짓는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. 돈 있으면 누구나 다 잘하지? 자, 제가 이틀 동안 주방 겸 거실 세컨하우스 판넬 작업 걷어내고 공사 시작했거든요. 어, 처음에 공사 시작했을 때, 어, 바닥이 샌드위치 판넬로 깔려 있는데 그걸 걷어내고 자괄 한 차 넣고요. 압축 스티로폴 한 차 넣고요. 그리고 세면 오 센티미터 두께로 오십이 푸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타일은 삼백 개 넘게 붙였고요. 한 사이즈 한 삼십육 사이즈 컨테이너 박스 그, 그 사이즈인데 지금 꼬박 두 사람이 이틀 걸렸어요. 근데 전문가가 한 건 아니고요. 어, 비전문가가 했습니다. 이거는 색깔 다른 것은 여기는 시골이다 보니까 자재가 잘 구입이 돼 있지 않아서 모자라는 바람에 중간에 다시 나가서 요만큼만 사다가 이 부분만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.
이렇게 작업을 했는데요. 이런 데는 그래도 내일 다시 이거 보고 뭐 한다고죠? 이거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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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
줄눈 작업에.
줄눈 작업은 이게 말라야 할 수 있는 거래요. 그래서 이틀 후에 줄눈 작업 다시 이거 하고, 바닥 까는 거는 지금 밖에 껌껌해졌는데 딱 이틀 걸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